모든 것이 평소와 다르게 움직이기 시작한 것은 단 한 번의 법원 결정 이후였다. 방송 일정은 바뀌었고 제작 현장은 긴장에 휩싸였으며 팬들은 예상치 못한 공지를 마주해야 했다. 불꽃야구라는 이름이 법적 판단의 중심에 서는 순간 이 프로그램은 더 이상 단순한 예능이 아니게 됐다. 가처분 인용, 갑작스러운 공개 일정 변경, 그리고 단장의 공식 입장문까지. 짧은 시간 안에 연달아 터진 사건들은 하나의 질문으로 수렴된다. 과연 지금 이 선택들은 무엇을 지키기 위한 결정이었을까? 법원의 결정 하나가 콘텐츠 산업 전반에 던진 파장은 생각보다 컸다. 지난 십구일 법원이 제이티비씨가 스튜디오 시원을 상대로 신청한 저작권 침해 및 부정경쟁행위 금지 가처분을 인용하면서 불꽃야구라는 이름을 달고 움직이던 모든 제작, 전송, 유통 행위가 법적 제한의 영역 안으로 들어왔다. 이 결정은 단순히 한 프로그램의 방송 여부를 넘어 콘텐츠 아이피와 성과 귀속, 그리고 유사 포맷의 경계가 어디까지 허용되는지를 묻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법원의 판단은 저작권 그 자체보다는 최강야구를 통해 형성된 성과와 브랜드 자산이 그대로 활용됐는가라는 부정경쟁의 관점에 방점이 찍혔다. 업계에서는 이를 두고 형식적 유사성보다 축적된 팬덤과 성과의 이전 가능성에 주목한 판단이라는 평가가 나온다. 한 미디어법 전문 변호사는 가처분은 본안 판결이 아닌 잠정 조치지만 실무적으로는 상대방의 활동을 즉각 제한하는 효과를 갖는다며 특히 성과 편승 여부를 기준으로 삼았다는 점에서 향후 유사 사례의 기준점이 될 수 있다고 분석했다. 확정 판결이 아닌 만큼 법적 다툼은 이제 시작 단계에 들어섰다는 해석이 우세하다. 다만 이번 결정은 어디까지나 가처분이다. 스튜디오 시원은 결정 다음 날인 이십 일 즉각 항고 의사를 밝히며 끝까지 다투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다. 통상 가처분은 결정이 내려지면 집행력이 발생하지만 실제로는 결정문이 당사자에게 송달되면서 공식 통지가 이루어지고 집행 절차가 본격화된다. 이 송달 이전이라는 절차적 시간차가 이후 이어진 일련의 선택들을 이해하는 핵심 배경으로 거론된다. 이런 상황 속에서 뜻밖의 공지가 전해졌다. 스튜디오 시원이 불꽃야구 삼십사 회를 기존 월요일 공개 일정이 아닌 십이월 이십일 토요일 오후 여덟 시에 전격 공개하겠다고 밝힌 것이다. 평소와 다른 요일, 그것도 주말 저녁이라는 이례적인 선택에 팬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공지 직후 댓글창에는 왜 이렇게 갑자기 앞당겼느냐는 질문과 함께 무슨 일이 있어도 본방사수하겠다는 응원 메시지가 빠르게 쌓였다.
업계에서는 이 공개 시점을 두고 여러 해석이 조심스럽게 제기됐다. 가처분 결정 이후에도 결정문 송달이라는 절차가 남아있는 상황에서 이미 예고한 방송 약속을 지키기 위해 가능한 시점을 선택한 것 아니냐는 관측이다. 또 다른 미디어 관계자는 법적 효력의 정확한 발생 시점은 사안에 따라 다르지만 제작진 입장에서는 약속을 지킨다는 상징성이 무엇보다 중요했을 것이라며 이번 주말 공개는 법의 회색지대라기보다 물론 이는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에 기반한 가능성의 영역일 뿐 법적 판단의 최종 귀결과는 별개의 문제다. 이와 함께 공개된 장시원 단장의 공식 입장문은 이번 사태의 또 다른 중심축으로 떠올랐다. 팬과의 신뢰를 최우선에 둔 선택으로 읽힌다고 말했다. 장 단장은 이번 판결로 인해 팬 여러분이 큰 상심을 했을 것이라 생각한다며 항고를 결정한 이유를 직접 설명했다. 그는 법적 판단에 대한 불복 의사를 명확히 하면서도 감정적인 언어 대신 책임과 약속이라는 키워드를 전면에 내세웠다. 특히 가장 큰 반향을 일으킨 대목은 출연진과 제작진에 대한 책임을 분명히 한 부분이었다. 장 단장은 방송 여부와 관계없이 전 출연진과 제작진에게 약속된 임금은 모두 지급하겠다며 불꽃 야구의 그 누구도 이번 판결로 인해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하겠다고 밝혔다. 이는 단순한 도의적 발언을 넘어 제작자이자 단장으로서 법적 분쟁과 별개로 사람에 대한 책임을 끝까지 지겠다는 선언으로 받아들여졌다. 콘텐츠 제작 현장을 잘 아는 전문가들은 이 발언의 무게를 높게 평가했다. 한방송 제작 피디 출신 평론가는 법적 분쟁이 발생하면 가장 먼저 불안해지는 존재가 현장 스태프와 출연진이라며 임금 지급을 공개적으로 약속한 것은 내부 결속을 다지는 동시에 외부적으로도 제작자의 신뢰도를 보여주는 메시지라고 짚었다. 실제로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사람을 버리지 않는 선택, 이 말 한마디로 끝까지 응원하겠다는 반응이 이어졌다. 장 단장은 또한 해가 뜨기 전이 가장 어둡다는 표현을 인용하며 흔들리지 않고 방법을 찾아 계속 나아가겠다는 각오를 전했다. 입장문의 마지막을 장식한 봄에 어느 날 야구장에서 뵙겠다는 문장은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단순한 인사말을 넘어 언젠가 다시 현장에서 만날 수 있다는 희망의 약속처럼 읽혔기 때문이다. 팬들의 반응은 복합적이었다. 한편에서는 법원의 결정을 존중해야 한다는 신중론이, 다른 한편에서는 끝까지 지켜보겠다는 응원의 목소리가 공존했다. 특히 삼십사 회 공개 소식과 맞물리며 댓글과 커뮤니티 게시글에는 이럴 때일수록 조회수로 응답하자, 본방사 수가 가장 확실한 응원이라는 움직임이 눈에 띄게 늘어났다.
프로그램을 둘러싼 논쟁이 오히려 팬 결속을 강화하는 아이러니한 장면이 연출된 셈이다. 법적 절차는 이제 본격적인 국면으로 접어들 전망이다. 스튜디오 씨원과 제이티비씨 모두 각자의 논리를 앞세워 법적 대응을 이어가겠다는 입장을 유지하고 있다. 가처분 이후 항고, 그리고 본안 소송으로 이어질 가능성까지 거론되는 가운데 콘텐츠 산업 전반은 이번 사례를 예의주시하고 있다. 단순히 한 프로그램의 존속 문제가 아니라 성공한 포맷과 브랜드 자산의 경계에, 그리고 창작과 경쟁의 선을 어디에 그을 것인가라는 질문이 함께 던져졌기 때문이다. 결국 모든 시선은 오늘 밤으로 향한다. 선승관 선수의 예고로 큰 관심을 모았던 한일 장신 대화의 경기 후반부가 담긴 불꽃야구 삼십사 회 본방송은 기존 일정이었던 이십이일 월요일이 아닌 이십일 토요일 오후 여덟 시에 공개된다. 이 한편의 공개는 단순한 회차 방영을 넘어 현재 상황 속에서 제작진과 팬이 선택한 하나의 메시지로 해석될 가능성이 크다. 이번 사안을 두고 어떤 결론에 이르든 분명한 것은 하나다. 법원의 판단, 제작자의 책임 선언, 그리고 팬들의 반응이 한데 얽히며 불꽃 야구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중심에 서 있다. 앞으로의 절차와 결과를 지켜보며 확인되는 내용은 최대한 정확하고 빠르게 전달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오늘 밤 많은 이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같은 화면을 바라보며 이 복잡한 상황의 한 페이지를 함께 넘길 준비를 하고 있다. 이제 남은 것은 판단의 시간이 아니라 선택의 시간일지도 모른다. 법원의 결정은 내려졌고 항고와 추가 절차는 앞으로도 이어질 것이다. 그러나 그 사이에서 멈추지 않고 움직인 사람들도 분명 존재한다. 제작자는 책임을 말했고 제작진은 현장을 지켰으며 팬들은 화면 앞에 남기로 했다. 법적 다툼의 결과와 무관하게 이 과정에서 드러난 것은 하나의 프로그램을 둘러싼 이해관계가 아니라 함께 쌓아온 시간과 신뢰의 무게였다. 오늘 밤 공개되는 한 편의 방송은 단순한 회차가 아니라 그 신뢰가 아직 유효한지에 대한 질문이자 답이 될 가능성이 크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일지도 모른다. 불꽃 야구를 둘러싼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